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어, 성탄 연휴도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연말이, 음, 연말 이렇게 해도 이제 삼 거래일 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죠? 이십팔, 이십구, 삼십. 그럼 이 삼 개월, 삼 거래일 동안 과연 우리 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됨에 맞, 맞는데, 제가 저번 주 일요일 날 방송할 때 제가 이번 주 전략까지 다 올렸습니다. 그죠? 결국은. 그러면 제가 이야기할 거는 어떤 거냐면 이천팔백 케이 이백 기준으로 선물로 삼백팔십오는 일단은 찍는다고 보는 건 맞고요. 그럼 그 이후의 전략에 대비해서 과연 어, 선물이나 옵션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까지도 일단은 어, 기본적인 시나리오 안에 넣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 그것이 향후 어떻게 우리가 어, 이제 앞으로 변동성이 극대화되는 장에서 대응을 할 것인지에 대한 시나리오도 미리 세워 두시지 않으면 이 장에 대응하기 굉장히 힘이 듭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아실 겁니다. 일단 음, 여기 보시면 십이월 십일일 날, 그러니까 선물 옵션 만기일이 끝난 십이월 십일 날, 그죠? 이날을 한번 다시 아, 돌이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이월 십일 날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선물 옵션 만기일 날 십일 날 외국인들은 코스피를 일조 삼천억씩 두들겨 팼습니다. 그러니까 현물을 겁나게 파는 거죠. 그리고 십일 날 선물도 팔았어요. 그런데 어, 십이월 십일일 선물 옵션 만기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끝나고 난 다음에 주식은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샀어요. 그 하루 빼고. 그런데도 횡보를 한 거죠. 횡보를. 그래서 선물은 지금 보시면 이십이일 날, 그죠? 이십이일 날에도 샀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 장을 봐오신 행복님들은 아실 겁니다. 이 장중 변동성을 위해서 매도때에다 장 막판에 다 사서 바꿨어요. 그죠? 그러니까 단타가 진짜 극심했다는 거죠. 그리고 웃기는 거는 주식은 거의 매일 팔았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간과를 하면 안 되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그죠? 보시면 십일월 거의 뭐 한 칠 일부터죠. 그죠? 이때부터 주구장창 팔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거 현물을. 그리고 선물은 보시면 예, 예전만큼 사진 않아요. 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즉 이렇게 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주식을 팔기 위해서 선물을 산다. 그죠? 예. 그리고 어, 삼성전자를 보면 삼성전자는 보시면 선물 옵션 만기일 십 일 날 그 한 이틀 전부터 지금까지도 팔다가 이십삼 일 날 예, 적게 사고 이십사 일 날 적게 샀습니다. 근데 이 적게 사는 것이 기관이 들어와서 매수를 하는 바람에 폭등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 사는 주체가 금융투자지 않습니까? 그죠? 거의 다 금융투자다. 그러면 우리가 누구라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아, 연말에 한번 끌어올리겠네. 그러니까 삼 거래일 동안 하루나 이틀은 예, 한번 또 시계 올리겠네. 그럼 그 올리고 난 다음에 수익이 청산이 당하겠네. 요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얼추. 이 세 개 삼성전자 예, 주식 전체 파는 거 선물 매수해 가지고 했는데 차트는 옆풀떼기 횡보를 하고 단 이틀 삼성전자 이 외국인 매수했는 요때 폭등이 나왔으니까요. 그러면 어느 정도 다음 주 월화수 중에 올릴 만큼 올리고, 예, 그 다음에 수익을 실현하겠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예, 요런 일단 가장 큰 시나리오가 나오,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건 뭡니까? 선물이 플러스에서 외국인이 마이너스가 되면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된다 라고 우리가 일단 확정을 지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어떻게 언제 바뀐다 라고 우리는 과감하게 말은 못하죠. 일단은 이번 연말, 그러니까 월화수 삼 일 동안은 일단은 예, 하방보다는 상승 쪽이 많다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이라도 외국인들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물론 이제 기관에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장 뭐 내일부터 두들겨 편다, 이거는 아닌 것 같죠. 왜냐하면 내일, 그러니까 내일 이까지 가지고 있어야 배당을 받으니까. 그리고 수익 청산을 하려고 하면 지금 이제, 이제 이틀 돌아왔는데 그러면 월요일부터 또 팬다, 이거는 물론 그럴 수 있죠. 그죠? 확률적으로 연말 장세가 좀 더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답은 하나입니다. <laughs> 내년, <laughs> 내년 일월 사일날 시작할 때부터 겁나게 조심해야 된다. 그거는 예, 누구나 예측이 가능한 건데, 지금 이 시나리오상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예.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일단은 한번 이 장을 두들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시간대별로, 예, 지금 외국인들은 이천칠백구십오에서 이천팔백 사이입니다. 지금. 어, 그리고 이제 선물을 보시면 음, 좀 늦네요. 예. 요거는 뭐 좀, 요건 빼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봐야 될 게, 음, 찾으면 잘 없습니다. 그죠? 예. 이제 옵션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옵션 가격에서 금요일 날 장이 끝나고 아마 다들 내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두 눈이 띠용 했을 겁니다. 뭐냐? 콜 삼백팔십오에서 이 점 오가 나왔고, 풋 삼백오십이에서 일 점 오라는 옵션 가격이 동시에 떴어요. 동시에. 야, 이거 이렇게 잘 안 뜨는데, 그죠? 이 점 오하고 일 점 오 둘 중에 하나만 떠도 그 방향으로 상승을 잡겠는데, 야, 이거는 뭡니까? 콜은, 콜 삼백팔십오에서 예, 이 점 오 뜨고, 풋 삼백오십이에서 일 점 오가 떴어요. 그러면 겁나게 헷갈릴 거 아닙니까? 그죠? 안 그렇습니까? 도대체 뭐야 이거? 진짜 이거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거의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 진짜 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이제 콜 사백이가 영 점 사공이 나오고, 어, 풋 삼백삼십이 영 점 사공이 나왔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뭐 위로 간다, 아래로 간다, 그것을, 어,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확실하게 하나 알 수 있는 거 있죠. 야, 월요일도, 예, 월요일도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르겠지만 장중의 변동성은 장난 아니겠다. 예. 위아래 막 이런 식으로 장중 변동성은 장난 아니겠다 라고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두말 할 거 없는 거죠. 그죠? 예. 지금 상황에서 위로 간다, 아래로 간다, 그거를 논하면 그게 잘 됐다 못 됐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근본적인 우리가 매매 시 임해한 자세는 일단은 월요일날 모르잖아요, 어디로 갈지. 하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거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양밑 때려놓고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첫 번째 대응해야 되는 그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전제를 깔아놓고 바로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예, 선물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예, 사주고 있다. 단 주식은 겁나 팔고 있다. 그죠? 그리고 삼성전자 단 이틀 땡긴 거 기간하고 땡겼기 때문에, 예, 이렇게 폭등이 나왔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일단 하방보다는 상방 쪽으로 좀 더 열렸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개의 가정을 놓고 보았을 때 옵션 가격에서 이야기하는, 예, 위로든 갈 수 있고 아래든 갈 수 있다. 그러면 상방 쪽으로 좀 더 열려 있기는 한데 옵션 가격에서는 상하방 다 열어놨기 때문에 일단은 한 방향으로 내가 콜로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지금 현재는 콜 아닙니까? 제가 예, 목요일 날 장에 토, 그 목요일 장중에 거의 끝났을 때 제가 분명히 남겨 어떤 특정 옵션 가격이 나왔는데 이거 나왔을 때는 예, 요즘 패턴은 위로 갈 확률이 높다고 제가 장중에 분명히 남겼습니다. 톡에다가죠. 예. 그리고 상방적으로 확률이 더 높다고 방송에도 남겼고, 그래서 일단은 상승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여전히 그 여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가격에서도 보면 상방이 조금 더 많죠, 그죠? 예. 왜냐하면 이 점 오가, 이 점 오는 살아있는 행사가고 일 점 오는 예, 거의 죽으러 가는 행사이기 때문에 이 상하방 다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방성이 좀 더 크다. 첫 번째, 두 번째 옵션 가격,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이월물에서 이 보시면 어, 이월물에서도 음, 일 점 구오 요거 콜 사백이, 그죠? 그리고 풋 삼백삼십오, 일 점 구오가 또 동일 가격이 나왔어요. 동일 가격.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외국인들이 어, 벌써 일월물하고 이월물하고 지금 동시 작업한 지 꽤 됐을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이 지금 이월물도 이 지금 수량을 보면, 미결제 수량을 보면 이게 적은 양이 아니에요. 이 미결제 수량 이걸 보면 특히 삼백구십하고 행사가 콜 삼백구십하고 삼백구십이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칠천팔백 계약, 칠천팔백 계약. 근데 풋 쪽에 보면 이렇게 큰 계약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세 번째 이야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 이 장이 정말 미쳤다 하면 일단 삼백팔십오는 제가 찍-, 찍는다고 계속 얘기, 지금도 삼백팔십오는 찍을 거예요, 케이이백이. 근데 케이이백 삼백팔십오 찍고 난 다음에 그럼 삼백팔십오 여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 행사가가 삼백구십, 삼백구십이 행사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예, 삼백팔십오 넘어가시면 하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옵션 가격에 봤을 때, 그러면 만일에 지금 주체종합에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샀는데, 그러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산 게 아니고 선물 산 거잖아요. 선물을. 그죠? 선물을 산 거고, 기관은 삼성전자를 산 거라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가정까지 열어놔야 되냐면, 물론 하방도, 예, 외국인들이 선물을 갖다가 확 뒤집어 버리면 하방 쭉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시 못하죠. 그건 백, 뭐, 그렇게 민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지만 일월물에서 많이 민다면 어디까지? 예, 삼백오십이까지 민다고 우리가 일단은 알 수가 있고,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시나리오가. 뭐 내가 신이 아닌데 어떻게 맞췄습니까? 만일에 하방으로 간다면 삼백팔십오까지도 미는데 쭉 위로 쭉 위로 올릴 수 있는데, 어, 만일에 위로 어디까지 올려야 된다고 우리가 올릴 수 있냐고 보냐면, 예, 이월물에서 그 힌트를 찾는데 삼백구십까지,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이는 그 삼백구십 가까이까지도, 예, 밀어붙일 수가 있다고 우리는 그 확장을 폭을 열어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월화수 삼 일 동안 외국, 외국인보다 기관이, 예, 미치면, 요, 외국인들은 벌써 삼백구십이까지 열어놨고요. 예. 이천팔백오십에서 이천구백까지도 진짜 이 장이 미쳤다 하면 그 사이까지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어떻게 압니까? 그죠? 하면 삼백구십 하면 이천팔백팔십육이거든요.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뭔지 알겠죠? 이 정도까지 지금 열어놔야 된다는 거죠. 옵션 가격에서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고, 옵션 가격 이월물에서 지금 미결제가 이렇게 열었고 열려있고 이만큼 지금 한마디로 매수해 놓았다는 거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 그 말은 뭡니까? 벌써 머릿속에, 예, 일월물 끝나고 이월물까지 다 해놨다는 거야. 벌써 해놓고 그러면 네 번째, 우리가 시나리오 어떻게 쓰냐면 그 뒤에까지 외국인들은 예, 여기까지 딱 찍고 일단은 이 근처까지 찍, 까지 간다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딱 찍고는 뭡니까? 예, 일 점 구오 선물로 삼백삼십오까지도 많이 뭔가 지금 변이도 많이 생기고 변종 바이러스 많이 생기잖아요. 뭐 시끄럽지 않습니까? 밀어 미친다 하면 여기까지도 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삼백삼십오까지 옵션 가격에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삼백삼십오가 어디냐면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일 선. 그러니까 옵션 가격은, 옵션 가격은 장난질을 못 쳐. 절대로. 외국인이고 기관이고 이게 눈속임이 안 돼. 선물은 이런 식으로 사고 현물 팔고 뭐 삼성전자 이게 주체적으로 보면 삼성전자 팔고 뭔가 이렇게 와리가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숨길 수가 있는데 내가 의도, 의도하는 거를 옵션 가격은 절대로 못 숨겨요. 이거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예상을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천칠 년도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죠? 요거 왠지 요 패턴이 나올 것 같죠? 그래서 쭉 올리고, 예, 이렇게 한번 육십일 선 비슷하게 찍고 올리고 쭉 깨는 거. 그러면 한번 우리가 요 이천칠 년 요 패턴을 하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이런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삼백구십오를 땡겼어. 그런데 딱 이 패턴을 봐야 돼. 그러면 이월물에. 그죠? 뭔가 꼴상이 이상해. 외국인들이 이제 바뀌었어. <laughs> 선물을 매도 때려. 여전히 삼성전자 외국인 매도 때려. 현물 주식도 때려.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일어나야 됩니까? 예. 여기까지. 육십 포인트야. 육십 포인트. 결국은 저번 주 제가, 어, 주말에 올렸던 동영상 그하고 똑같이 지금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착착.
아, 그래서 뭐 그거는 차후의 이야기고, 다음 주는 예, 지이야기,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위로 올라간다면 일단 삼백팔십오는 일월물 옵션 가격에서 삼백팔십오, 이 점 오공 열어놓고 아래로는 삼백오십이까지 열어놓는데, 만일에 삼백팔십오까지 갔는데 기관이고 외국인이고 연말에 우샤우샤 가지고 올리면 어디까지 열어놓는다? 예, 삼백구십, 삼백구십이까지. 지수로는 이천팔백오십을 넘어서 이천구백으로 한번 미친 듯이 쏠 수 있다 라고 예, 결론을 내리면서 예, 저의 매매 패턴은 일단은 양매수 때려놓고 예, 양매수 때려놓고 가는 쪽으로 더 매수를 한다. 그런데 상방폭은 예, 삼백구십, 삼백구십이까지도 열어놓고 대응에 매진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